남자 간호사분은 또 제가 좀, 좀 낯설기도 합니다, 솔직히.
예, 예.
<laughs> 네, 많이 어, 횟수로는 팔 년 차 됐습니다.
예. 아, 그러시구나.
네.
그럼 처음부터 그 응급외상센터에만.
네, 네. 사실 응급실 자체가 업무가 굉장히 변수가 많고
그렇죠.
음,
여러 상황이 많다 보니까 병원 차원에서도 어, 전문성이나 이런 거를 생각해서 될 수 있으면은 어, 이제 뭐 다른 부서로
음.
옮기지 않고, 아.
이동하지 않고, 네.
아, 예. 응급센터는 하루 일과가 어떻게 되나요? 이십사 시간 가동되니까 일과가 없는 거 아니에요, 혹시?
네. 없다고 봐야 되는데요. 그래도 이제 환자가 이제 많이 몰리는 시간이 있고
예. 예.
음.
조금 빠지는 시간이 있고 해서 이제 간호사들도 숨을 좀 쉴 때가 있거든요.
어.
예.
저희가 이제 일 년에 한두 번 될까 말까 할 때 화이트 베드라고 저희, 저희가 보통 얘기를 하는데
네.
예.
응급실에 내원 환자가 환자도 없을 때가 있어요.
어?
어.
그러니까 복-, 일명, 일명 폭풍 전야라 그러죠.
어, 그거 참 좋은 거네. 아, 아, 아.
<laughs> 이제 그런 일이 있어서 이, 요 간호사 근무할 때
아.
예.
이제 그런 일이 있어서 사진을 이제 밴드에 올렸더라고요. 그래서 내심 보면서 아, 그래도 환자가 이렇게 중환들이 없구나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또 내심 또 아, 이게 폭풍 전야인데 이렇게 또 환자가 또 밀어닥치지 않을까?
예.
다음날 그럼 어떻게 됐어요?
어, 되게 찰나예요, 사실. 일단은 큰 병원 가야지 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오랫동안 그거를 유지하고 있지는 못해요.
어. 아, 아.
네.
근데 일 년에 그런 게 한두 번 있을까 말까 하다.
그렇죠.
아.
예. 근데 작년에 딱 한 번 있었습니다. <laughs>
작년에. 어.
제가 응급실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이 참 대단하다고 느낀 게 언제냐 하면 술에 완전 쩔어가지고 <laughs> 횡포를 부리는 거예요, 이게.
예. 네네. 어. 아, 그 응급실 선생님들한테.
아무 이유 없이 그 잡히는 대로 막 휘두르고, 그래가 옆에 사람 진짜 다치고, 그러니까 굉장히 소란스럽고 완전 공포 분위기였거든요.
네. 어. 아. 네네네. 그렇죠.
근데 그걸 다 제압하시더라고요.
네.
선생님들이.
예.
한 번은 제가 너무 시끄러운 거예요. 이제 그쪽에 가서 나와봤더니 이제 보호자로 오셨는데 남편분이신 거예요. 근데 오시자마자 질문 이제 그 여러 가지 이제 그 상황을 여쭤보는 상황에서 욕부터 시작해서 이제 다 그냥 십이 조로 얘기를 하면서 그러니까 난동 아닌 난동. 본인이 들고 온 지팡이 휘두르고 옆에 모니터 건드리고 발로 차고 욕하고, 이게 씨씨티비가 설치가 되기 전이었어요. 그래서 그 전에 이제 뭐 증거는 남겨놔야 되는데 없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일단 핸드폰에 켰어요.
네.
그래서 동영상을 찍기 시작했거든요.
네.
그래서 찍습니다라고 제가 얘기를 하고 찍기 시작했어요. 근데 그뭐 아랑곳하지 않고 그냥 계속 난동을 부리시길래 제재를 시켜서 나가라고 안 나가시고, 그리고 뭔가 누군가 아무 말도 건, 옆에서 건들 수가 없는 거예요.
네.
너무 이제 심하게 해서.
네.
그래서 이제 결국은 이제 나중에 그 경찰까지 동원을 해서 너무 이제 심하게 하시니까 경찰 불러서 이제 경찰 동원해서 가셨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자료 요청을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동영상을 보내드렸어요. 근데 나중에 무마가 된 게 이 사람이 간호사를 친 것도 아니고 뭐 기물 파손한 것도 아니고 그냥 단지 위협적인 행동이기 때문에 뭐 행정적인 절차를 밟을 수가 없다 그러더라고요.
음, 음.
음.
근데 저희는 그 상황에 되게 옆에 환자도 그렇고 되게 위협적으로 느꼈던 상황이 많거든요.
네.
그렇죠.
생각에 아, 뭐 하나를 부식에 그냥 뭐 갖다 놨어야 되나? 그런 생각이 딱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 들더라고요. 법이 굉장히 강화됐을 거예요.
네.
예, 이제 의료기관 내에 와서 폭행, 폭언하는 거에 대해서 강화가 되고, 환자 그 개인 그 심, 심상구역은 아니지만 복도랑 소생구역에는 다 씨씨티비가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폭행을 하거나 이제 폭언을 하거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다 이제 저희가 자료 요청, 경찰이랑 만약에 출동을 했을 때 그런 자료 요청을 저희가 다 이제 드리고 이제 그 다 저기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응급실에서 이제 운영하는 격리실은 코로나 확진자가 아닌 의심 환자에 대한 선제격리예요.
아,
음.
작년 십이월 달에 어, 제가 이브닝 근무 출근을 했고 이제 인수인계를 받고 난 다음에 받는 과정에서 보니까 환자분의 검사 결과가 굉장히 이제 위험한 상황까지 갈 수 있는 어, 심부전증이 있는 분이어서 사실 어, 치료를 해야 된다면 투석을 통한
음.
아하.
치료가 그분한테 어, 가장 필요한
음.
예.
치료였거든요. 근데 화- 그분이 안타깝게도 그때 상황에 어, 열이 나는 상황이어서 지금 보통 이제 열이 나게 되면은 저희가 응급실 진입을 어, 못하게끔 돼 있어요.
음,
음.
코로나 때문에.
네.
그래서 그분은 선제격리가 되셨고 격리실 안에서는 사실 투석을 할 수가 없거든요.
음.
근데 그분의 그런 전해질 수치가 굉장히 위험한 수치까지 올라가 있더라고요.
네.
음.
다행히 그분은 응급실 원내로 진입하셨고, 그리고 난 다음에 바로 이제 들어오고 그, 그 환자분한테 어, 약을 드리러 갔는데, 심정지 환자들이 어, 나타나는 그런 호흡 양상을 띠고 있는 거죠.
음,
그래서 바로 이제 환자분 의식 상태를 체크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반응이 없길래 어 이제 그 맥박이라고 하는 것들을 이제 확인을 했는데 맥박이 없으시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거기서 이제 가슴 압박을 시행을 하고 응급 상황임을 이제 알리고 난 다음에 환자분이 금방 돌아오셨고, 그리고 심정지 환자분들이 보통 이제 돌아오셔도 의식불명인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그분은 어, 소생이 되고 난 다음에 의식이 바로 돌아오셨고, 바로 이제 투석실로 가셔서 투석을 돌리자마자 환자 이제 전반적인 검사에, 검사에 관련된 컨디션은 좋아지셨고, 중환자실에 계시다가 일반 병실로 가셔서 지금 퇴원하셨더라고요.
네. 아, 네. 네. 아, 다행이다. 음. 바로.
그런 부분이 저는 응급실에서 근무하는 사람들의 어, 그냥 훈장이 아닐까. 뭐, 네.
음,
그래서 나름 그때 보람을 많이 느꼈고, 내가 이 직업을 하길 잘했구나.
잘했다.
네.
이 병원에서 가장 젊은 피 막내, 막내 인턴 선생님이 있다고 해가지고 저희가 아주 또 특별하게 또 모셨습니다.
네. 네. 근무는 언제부터 시작했었어요?
삼월 일일부터 딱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작년 삼월 일일
네, 이천이십 년 삼월 일일.
작년.
어떻게 의사가 됐는지 일단 그거부터 좀 질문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 얘기하면 저희 동기들이 놀릴지도 모르겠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 메디컬 드라마 <laughs> 보고 어 진짜 멋있다.
아유, 솔직하게 얘기하세요. 음,
어.
어 저 멋있다. 저 하고 싶다.
음.
근데 뭐 때마침 성적도 그때 됐던 것 같고 해서 그래서 지원을 했던 것 같습니다.
아,
첫 시작은 상당히 낭만적이었네요, 그죠?
네네, 그렇습니다.
예.
근데 그 의학 드라마에서 보는 현실과 많이 다르죠.
많이 다르죠. <laughs> 네.
<laughs> 바로 나오시네. 뭐가 다르던 거예요?
많이 바쁘세요.
아,
음,
엄청나게 많은 바쁘고 잠도 못 자고
네.
음,
그리고 또 실수하면 바로 환자로 지켜야 되는 거니까
네.
음.
책임감도 많으시고 그래서 선배들 보면서 많이 느끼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그럼 지금 어디서 근무하고 계세요?
인턴들은 그 이 주 단위로 어, 텀 체인지라고 해서 여러 과를 돌아보면서 일 년 동안 굉장히 다양한 과를 돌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아, 예.
아, 그럼 어디가 제일 맞으세요? 본인이랑?
어, 저는 그래서 수술하는 과 쪽이 잘 맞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저기, 저기, 외, 외, 외과?
고, 고생하는 곳을 <laughs> 좋아하시는구나.
<laughs> 네,
외과 쪽을?
<laughs> 예.
네, 네.
보통 그쪽은 좀 기피한다고 제가 들었는데, 얼핏 듣기로는.
예.
어, 그래서 그 가장 친한 선배들이나 동기들이 좀 말릴 때도 있었습니다. 다시 생각해봐라 이렇게 음,
음.
음.
힘들다더라. 되게 좀 의료 현실이긴 한데 그래서 나라에서도 뭐 지원도 많이 해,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조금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아, 예.
그래요. 아, 좀 멋있다.
네. 그래도 나름 버틸 수 있었던 게 동기들이 있어서 같이 힘들고 같이 공유하고 하니까
예. 예.
음.
동기들이 있어서 훨씬 버틸 수 있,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드레싱이라고 저희가 화- 상처를 소독하는 걸 하는데
아, 예.
예.
그 어떤 환자분 드레싱 부위가 좀 컸어요. 그래서 저희가 한 번 하면 삼십 분 정도 걸리는 그런 분들도 있, 있었는데 보호자분이 감사했는지 먹을 걸 챙겨주시더라고요.
예. 예.
음.
근데 뭐 저희는 받으면 안 되거든요.
예.
네, 그거 거부하는데 매, 매번 거절하는 것도 약간 그분한테 좀 죄송하더라고요.
예의는 아니다.
결국엔 몇 번 받긴 했어요.
네네네.
예.
근데 제가 갈 때랑 저희 동기들이 갈 때 주는 양이 다르시더라고요.
네. 누가 더 많았습니까?
그러니까 드레싱을 더 예쁘고
아.
예.
꼼꼼하게 해주는 사람한테는 더 맛있는 거 주시고,
예.
어.
<laughs> 예, 또 그 저희들끼리 약간 경쟁이 붙어가지고 어제 너 뭐 받았냐?
예, 예, 예. 아.
아, 나 초콜릿 받았다.
예.
<laughs> 어, 난 삶은 달걀 받았다.
아.
그리고 누- 누가 이겼느니 이런 얘기도 가끔 하고 그랬던 것, 네, 그랬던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어. 그 지금 동기분이 총 이제 서른여덟 명 있다고 하셨는데 오늘 대표해서 뽑혔잖아요.
네. 아, 네.
예, 저희 아무나 이렇게 섭외 안 하거든요.
<laughs> 그쵸, 네.
예, 예, 예. 그 이유, 본인이 생각하는 그 이유가 뭔지, 그리고 나머지 동기들에게 하고 싶은 말 있으시면 저 카메라 보고, 예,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아무래도 중간에 몇 번 그만둘 뻔 했어요. 솔직히 말하면은.
네.
근데 안 그만둔 게 다 동기분들 덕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제일 말 잘하고 재밌어서 뽑힌 게 아닐까 싶고요. <laughs> 아, 아, 진짜 사랑하죠.
동기분들 다시 사랑한다고.
동기분들 사랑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laughs>
자, 관영님, 이제 저희가 간호사 선생님들의 좀 이야기를 좀 이렇게 에? 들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좋죠.
아주 그냥 강력하게, 어, 그냥 만장일치로 이분을 딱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어.
밖에서 지금 기다리고 계신다고 하니까 모셔보겠습니다.
예.
선생님 들어오세요. 아, 또 비지엠 좀 깔아주세요.
안녕하세요.
쫙 이렇게.
아, 예.
아, 이 자기소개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안녕하세요. 저는 내시경실에 근무하고 있는 현정남 간호사입니다.
자, 현정남, 아, 우리 내시경실 선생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볼 텐데, 올해 그러면 지금 간호사 하신 지가 경력이
네. 음, 저 올해 이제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차 접어들고 있습니다.
아, 오래 하셨네요.
와, 이십이.
네.
강산이 벌써 두 번 바뀌었습니다.
네.
네.
<laughs>
그럼 보통 근무 시스템이 이제 이게 어떤 식으로 돌아가나요?
정시 출퇴근으로 되어 있기는 한데 저희가 이제 내시경을 응급으로 진행해야 되는 분들이 간혹 계시거든요.
네네.
네.
예를 들면 피를 토하고 오시는 그런 출혈 환자분들도 계시고
네.
음.
닭뼈 같은 게 목에 걸려서 오시는 분들도 계세요. 매운탕 드시다가 생선뼈 걸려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근데
아, 예.
어, 나 찔, 찔린다. 어.
예, 그러면 그런 분들은 바로 또 내시경을 진행해 드려야 되기 때문에 밤낮 없이 콜을 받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당직제로 돌아가면서 저희가 콜을 받는 순간 한 삼십 분 이내에 나와서 내시경을 시작할 수 있게 그렇게 당직 체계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요즘 이게 기억에 남는 환자가 있을까요?
전에 그 내시경으로 시술을 받는 환자분이 계셨어요.
네.
조기 위암이셨거든요.
아.
근데 그냥 건강검진을 하다가 우연히 발견된 거였거든요. 그래서
음.
어.
그거를 시술을 하는 중에 환자분이 그 진정 약물에 대해서 그 거-, 가역 반응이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본인도 모르게 막 소리 지르고 막.
어.
그래서 환자분이 시술 중에 일어나셔가지고 막 욕을 하고 막 이러셨어요. 그래서 이제 뭐 정말 되게 험한 말을 많이 하셨어요.
어.
예.
그 가역 반응이라는 게 뭐예요?
정말. 그러니까 이제 약제에 대해서 저희는 환자를 이렇게 좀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는 용도로 쓴 건데
어.
네.
그거에 역설 반응으로 해서 환자분이 내가 뭔가 억압당하고 있다라고 느끼면서 그거를 이제 헤쳐나오기 위한 뭔가 행동을 보이는 거예요.
아.
그래서
오.
아.
스콥을 잡아 뺀다거나 아니면 막 팔을 휘두르거나 누구를 꼬집는다거나 뭐 발로 찬다거나 이제 그런 것들이 나타나거든요.
어.
그러면 이제 저희가 또 환자를 막 이렇게 잡아야 되고 그러면 더 그게 내가 더 억압당하구나 해서 막 일어나시고 막
그렇죠. 오,
어.
이러거든요. 예.
오.
실제로 이제 그런 상황이 벌어져서 환자분을 깨워서 검사를 다 잘 진행을 했어요. 그러고 났는데 환자분이 그건 하나도 기억을 못 하시고, 네, 하나도 기억을 못 하시고 또 이제 시술이 잘 돼서 그게 이제 암 병변이 잘 도려지고 완치를 잘 받으셨거든요.
야, 본인은 기억 못하고.
네.
그랬더니 환자분께서 너무 감사하다고 과일을 보내주셨어요.
예.
네, 어,
예.
네, 네. 그래서 아, 이거 병 주고 약 주는 거네.
어, 그러니까 그 얘기 하려고 했는데.
네, 네. 그런데 정말 그 약이 들어가 있는 상황에선 누구도 모르거든요. 그 중에 한 분이 실제로 저희가 이렇게 임신한 친구가 있었거든요.
예.
네.
예, 한 칠 개월, 팔 개월 이 정도 된 친구였는데 그 친구 있는데 나 대고 칼로 찔러 죽이겠다 뭐 이런 표현까지 막 하셨어요.
네. 와, 씨. 와.
어, 내가 너 몇, 뭐 목을 따겠다, 칼 가지고 와서 당장 뭐 배를 도리겠다, 뭐 이런,
아이고야.
에?
이런 말씀을 하신 분이 계셨는데 정말 제가 들어도 너무 섬찟한데 임산부 입장에서는 이거 상당한 언어폭력이거든요.
음. 네.
근데 중요한 건 이제 이분이 전혀 기억을 못 하시니까 흔한 일은 아니지만, 예, 그럴 때는 좀 정말 두려움을 느낄 때가 있어요. 환자분이 막 팔을 올려가면서 막 정말 때릴 듯한 행동을 취하시면서 그렇게 하셨는데 너무 무섭더라고요. <laughs>
아.
어, 저희가 일하는 과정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들처럼 좀 나한테 상처 주는 사람들도 있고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나를, 때로는 나를 기쁘게 하는 사람들도 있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되거든요.
네.
근데 그렇게 나한테 상처 주는 사람을 만났을 때 그 상처를 좀 이겨낼 수 있는 단단한 마음을 좀 가졌으면 좋겠는데요. 그 마음은 단단해져야 되지만 딱딱해지지는 않게. 그래서 내가 그 상처를 이겨낼 수 있는 정도의 마음을 가지고 그 상처를 안고 살아가지는 않았으면 좋겠다는 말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단단한 마음과 딱딱하지 않은 마음을 만들어가는 후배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 방호복 하, 어, 어떠세요? 예.
아, 저희는 음압 격리실 특성상 이제 계속적으로 공기 순환이 돼야 되기 때문에 어, 병실에 입원한 환자분들은 약간 추워하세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히터를 틀어드려야 되고, 저희가 말씀하신 대로 방호복을 입고 히터 틀은 곳에서 이제 들어가서 한참 일하다 보면 이제 안에 있는 어, 근무복이 다 땀에 젖을 때가 많습니다.
이거를 지금 그럼 몇 시간 동안 기본적으로 착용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방호복을.
어, 저희가 환자가 이제 중환이고 그럴 경우에 들어가서 한 두 시간 정도 계속 입고 있었던 적이 있었고요. 그 다음 이외에는 보통은 이제 삼십 분 이내로 이제 모든 것들 다 하고 나오고 있습니다.
하시고. 아, 그럼 주로 어떤 업무를 하세요?
네.
그 격리 병동에서는?
어, 일단 환자분들 들어가서 기본적으로 환자분 컨디션 체크하고, 그다음에 기본적인 활력 증후 체크하고, 그다음에 컨디션 체크한 후에 환자분이 필요한 것을 저희가 이제 도와드리고 있는데, 기본적인 케어들도 혼자서 좀 하시기 어려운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양치를 도와드린다든지 세수나 아니면은 화장실 가는 것도 도와드리고 있고요.
네. 네. 어, 어.
대소변 치우는 게 혼자 어려우신 분들 같은 경우는 그런 것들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병동 안에 있는 모든 일을 다 하는 거네요.
네.
A부터 Z까지,
야, 그렇구나.
네.
네, 기역부터 히읗까지.
네.
확진자분들 그 증상이 좀 어떠신가요?
어, 저희가 겪은 일 년 동안 겪은 확진자분들의 좀 특징은 어, 특이하게도 폐는 사진상으로서는 좀 안 좋아 보이는데 호흡곤란은 별로 호소하지 않아서 저희가 좀 긴장할 때가 많습니다.
네. 네. 겉보기는 멀쩡해 보여서 더 이게 신경이 쓰일 수 있다 그런 얘기가 좀.
네, 폐사진으로는 분명히 어느 정도 안 좋아서 힘들어 하셔야 될 것 같은데 환자분은 들어가 보면 숨이 안 차다고 괜찮다고 호소하시다가 네, 어느 순간 이제 확 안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네, 항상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기억에 남는 환자가 있을까요?
좀 안타까웠던 거는 어, 저희가 보통 많이 힘들어질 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기관 삽관을 한다든지 그런 치료를 하시게 돼요. 근데 기관 삽관을 하실 때 어, 저희가 하게 되면 나중에 이제 말을 못 하시고 그러니까 저희가 미리 보호자분들하고 영상통화나 아니면 전화통화를 좀 권유를 하는데, 한 분이 괜찮다고 안 하시겠다고 그러셔갖고서 저희가 좀 안타까운 마음에 그냥 기관 삽관을 했었었는데, 제가 하루 휴가하고 다음날 나오니까 어, 자리에 안 계셔서 더더욱 마음이 안타까웠습니다.
네. 음, 아, 그러니까 치료를 받으시던 중에 돌아가셨다는.
네. 네.
어. 왜, 왜 거절하셨대요, 진짜?
왜 거절하셨는지는 근데 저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보호자분이 따로 안 계셔거나 이런 건 아니잖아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보호자분도 계셨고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어, 왠지 그날은 유난히 그분께 더 좀 하셔, 하시면 어때요? 어때요? 라고 여러 번 더 권했었는데 음.
더 이렇게.
결국은 무슨 마음이셨는지 안 하신다고.
음.
저희가 이제 이렇게 돌아가시게 되면 안에서 마지막도 저희가 다 도와드리거든요. 저희 간호사 직원들이. 근데 저희 직원들이 나중에 그 아드님이 오셨을 때 그 방호복을 입고 잠깐 얼굴을 뵙게 해드렸는데 그 방호복 안에서 계속 너무 통곡을 하고 울으셨다 하셔서 더 마음이 안타까웠습니다.
가족들이 걱정 좀 하겠는데요. 혹시나 엄마 때문에 내가 또 옮, 옮지 않을까 이런 걱정도 <laughs>
어,
아,
하지 않을까 싶은데.
처음에도 저도 그런 것 때문에
가족분들.
예.
이제 외국 뭐 매체에서는 일부러 왕따 당하고 막 이런 것들 때문에 걱정을 했었는데 오히려 저희 큰아이는 어, 친구들이 그냥 어머니 굉장히 자랑스럽고 고맙다고 메시지 보내주셔서 오히려 많은 감동받았습니다.
예. 예. 예.
아,
아, 그래요.
네.
근데 진짜 그럴 때 보람 엄청 느끼실 것 같아요.
네, 많이 느낍니다.
그러니까요.
네.
앞으로의 이 전망을 한번 조심스럽게 내놓으신다면 어떻게 좀.
지금 이제 집단 면역, 면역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네네.
그래서 집단 면역이 어느 정도 형성돼야지, 적어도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형성돼야지 그 아마 유행이나 이런 걸 막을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예. 예.
전체적으로 다 맞으면 이 두 번을 맞아야 되기 때문에 다 맞는 시점이 아마 시월이나 십일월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육십, 칠십 퍼센트 이상 맞을 시기가.
음.
그래서 빠르면은 십일월 정도부터는 그래도 그 집단 면역이 형성되면서 지금처럼 이렇게 우리 생활에 제약을 받는 일들은 조금 좋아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조금 늦춰지면은 적어도 내년 봄 정도가 되면은, 어, 수월해지지 않을까. 우리나라는 또 잘한다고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다 예, 사실 근데 예측이지 바람대로 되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예.
아, 그래도, 그래도 그 예측이 좀 맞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예, 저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laughs> 늘 걸리면 사실 자기만 손해잖아요.
네.
좀만 기다리면 또 이제 백신 나오는데
네네.
예.
지금 걸리면은 코로나 걸리면 억울하잖아요.
네네.
네.
예, 그 백신 맞고 면역이 생기기 전까지는 늘 기본적인 거 마스크 철저히 잘 쓰고 손 잘 씻고
네.
네.
개인 방역을 잘 해야지 자기한테도 유익하고 결국 사회에도 도움이 되는 그런 일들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는 긴장감 풀지 마시고 끝까지 마스크와 손 씻기는 기본을 지키는 그런 일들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